아, 휴대폰 맞네.
어, 왔나? 뭐고?
알았어, 내가 확인 한번 해볼게.
촬영하는 날이가.
전화할게.
촬영하는 날 아이가?
아, 카메라 본 게네 맞네. 아, 오늘이네.
뭐 준비 안 했나 오늘?
아,
아,
보자, 뭘 해야 되노?
이 뭐 준비도 안 하지 뭐 하자는 거지?
아, 당근 좀 하고 있어가지고, 아, 이거 깜빡했네.
아, 이해 안 되는데.
아, 딱 들어온 길에 카메라 들어온 게 생각나네. 아, 좀 실용적인 걸로, 자, 밴, 뭐 화물 밴 이런 걸로 한번 해볼까?
밴을 하든 그 미리 준비를 해놔야 될 거 아이가.
아, 준비를 해야지.
미리 준비를 해야 될 거 아이가. 밴을 하든 뭘 하든.
아, 늦었네. 아, 이거 최근에 좀 바빠갖고 이 촬영을 까먹고 있었네.
아,
감독도 바쁘고 우리도 바쁘고. 이. 출발해보자고. 자, 가보자. 오늘 소개해드릴 첫 번째 차량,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3인승 밴 스마트 19년 3월 83,000km. 두 번째 차량, 그랜드 스타렉스 5인승 밴 스마트 16년 8월 19만 킬로. 세 번째 차량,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5인승 밴 스마트 18년 11월 10만 9천 킬로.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세상 중고차 강력 추천. 아, 그럼 다시 가요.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세상 중고차 강력 추천 강추커 강출입니다. 오늘은 실용적인 밴 차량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상은 좀 짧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랜드 스타렉스 5인승 밴 스마트 16년 8월 19만 킬로 990만원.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5인승 밴 스마트 18년 11월 10만 킬로 1,450만원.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3인승 밴 스마트 19년 3월 8만 킬로 1,690만원. 이 차량들 외에 다수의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문의주시면 저렴한 차량과 비싼 차량 전부 소개 가능합니다. 요새 보시면 중고차 아는 사람 있나 아는 사람 있나 물어보시는데 구독자 여러분이 아시는 분은 강충훈입니다. 중고차는 강충훈. 감사합니다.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연락. 오케이.